네, 이번에는 현장 특파원 리포트 시간입니다. 일본 현지 분위기 살펴볼 텐데요. 한국경제신문의 정영효 도쿄 특파원 연결돼 있습니다. 자, 정 기자, 전 세계가 위드 코로나 시대로 한 발 다가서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도 주재원 등 사업 목적의 장기 체류자에 대해서는 신규 비자 발급을 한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입니까?
일본 정부가 출장으로 일본을 찾는 기업인과 유학생에 이어 비즈니스 목적으로 장기 체류하는 외국인의 신규 입국도 10개월 만에 허용합니다. 법인장과 주재원이 일본에 들어가지 못해 어려움을 겪던 한국 기업의 숨통이 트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3일 일본 정부가 사업 목적으로 일본에 장기 체류하려는 외국인에 대해 비자 발급을 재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업 목적의 장기 체류자 대부분이 기업인과 의료 인력이라는 점을 고려했다는 분석입니다. 일본 정부는 장기 체류 비자를 발급할 직종 등 세부 사항을 조만간 확정할 계획입니다. 아사히 신문은 이르면 이번 주말 입국 규제 완화를 발표하고 8일부터 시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기업인에 대한 장기 체류 비자 발급이 재개되면 일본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도 업무를 정상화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일본은 올해 초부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이유로 장기 체류 외국인의 신규 입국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상당수 한국 기업의 법인장과 주재원들이 입국하지 못해 업무에 차질을 빚어왔습니다. 일본 정부는 단기 출장을 위해 일본을 찾는 기업인과 유학생, 기능실습생의 신규 입국도 조건부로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마친 기업인의 격리 기간은 최단 3일로 줄어듭니다. 관광객의 입국은 계속해서 제한됩니다.
일본에서 장기 체류제에 대한 비자 발급을 곧 재개한다는 소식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투자자들이 체크해 볼 만한 일정과 이벤트까지 전해주시죠.
네, 오늘이죠. 4일 장 마감 이후에는 도요타 자동차, 미쓰비시 자동차 등 자동차 회사들의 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반도체 및 부품 조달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일본 자동차 기업들은 지난 수개월 동안 100만 대 이상을 감산해 왔는데요. 이 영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19 최대 수혜주 가운데 하나로 평가받는 닌텐도도 오늘 실적을 발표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인 8일에는 도요타에 이어 일본 증시 시가총액 2위인 소프트뱅크 그룹이 실적을 발표합니다. 코로나 이후 글로벌 증시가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세계 최대 벤처 캐피털을 운영하는 소프트뱅크 그룹의 실적도 일본 기업 사상 최악과 최대치를 오갔는데요. 3분기 성적은 어떨지 투자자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쿄에서 한국경제신문 정영효였습니다.